십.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호소법. 나는 미주리주의 변두리에서 자랐다. 마침 그곳은 미국 서부 역사상 가장 악명이 높았던 갱인 제시 제임스가 활약하던 지역에서 가까운 곳이라 커니에 있는 그의 농장을 방문했던 적이 있었다. 농장에는 여전히 제시 제임스의 아들이 살고 있었다. 그의 아내는 내게 제시가 기차를 강탈하고 은행을 털던 얘기를 하며 그렇게 얻은 돈을 근처 농부들에게 나눠주고 빚을 갚도록 했던 일에 대해 자세히 얘기해 주었다. 제시는 자신보다 일 세기 후에 등장하는 더치 슐츠나 쌍권총 크로울리 아니면 알 카포네와 마찬가지로 내심 자신을 이상주의자라고 여기고 있었던 것 같다. 사실 여러분 자신을 포함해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스스로를 괜찮은 사람으로 여기고 있으며 자기 나름대로 남을 생각할 줄 아는 괜찮은 사람이 되고 싶어 한다. 미국의 대은행가이자 미술품 수집가로도 유명한 제이피 모건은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는 도중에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 데는 대개 두 가지 이유, 즉 그럴듯해 보이는 이유와 진짜 이유가 있다고 했다. 인간은 진짜 이유를 고려하게 마련이다. 그 점은 강조하지 않아도 된다. 하지만 모든 인간은 마음으로는 이상주의자이기 때문에 그럴듯해 보이는 동기도 고려하고 싶어한다. 그러므로 상대를 변화시키고 싶다면 고상한 동기에 호소해야 한다. 사업에 적용하기에는 너무 이상론적인 방법으로 보이는가? 그렇다면 예를 들어 살펴보자. 펜실베니아주 글렌올던에 있는 파렐 밀체사의 사장 해밀턴 제이 파렐의 경우다. 파렐 씨는 세를 놓는데 세입자 중 한 사람이 무슨 일로 화가 났는지 이사를 하겠다고 위협을 해왔다. 임대료는 한 달에 오십오 달러였고 계약 기간은 사 개월이나 남아있었다. 그런데도 그 세입자는 임대 계약에 상관없이 즉시 방을 비우겠다고 통보해왔다. 이때 이를 파렐 씨는 이렇게 얘기했다. 이 사람들은 내 집에서 겨울을 났습니다. 사실 겨울은 비용이 가장 많이 드는 계절입니다. 그리고 지금 방이 비면 가을까지 방을 세놓기 힘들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백이십 달러가 날아가는 것이 눈에 훤하더군요. 사실 정말로 화가 났습니다. 다른 때 같았으면 당장 세입자에게 달려가서 계약서를 잘 읽어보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만일 지금 이사하면 전체 계약 기간에 대한 임대료를 즉시 내야 한다는 점을 명확히 해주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받아낼 수 있고 또 받아낼 것이라고 못 박아두었을 테죠. 하지만 분통을 터뜨리며 소란을 부리는 대신에 다른 방법을 쓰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을 시작했습니다. 선생님 말씀은 잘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사하실 거라고 믿고 싶지 않군요. 오랫동안 임대사업을 해봐서 사람 보는 눈이 좀 있다고 생각하는데 선생님은 한눈에 약속을 잘 지키시는 분으로 보였습니다. 사실 그런지 아닌지 내기를 걸어도 좋을 정도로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한 가지 제안을 하죠. 며칠 시간을 두고 어떻게 하실지 생각을 해보십시오. 다음 달 일 일이 임대료 납입일이니까 그때까지 오셔서 여전히 이사하실 생각이시라고 하시면 그게 최종 결정이라고 알고 받아들이겠습니다. 이사할 권리를 드리고 제 판단이 틀렸다고 저 스스로 인정하면 됩니다. 하지만 아직도 전 선생님이 약속을 잘 지키는 분이라서 계약 기간까지 계속 계시리라 믿습니다. 우리가 사람이 되느냐 원숭이가 되느냐 하는 것은 어쨌거나 우리 선택에 달려있는 일 아니겠습니까? 다음 달이 되자 그 심사부는 직접 찾아와 임대료를 지불했습니다. 그의 얘기로는 부인과 상의해 보았는데 계속 있기로 결정했다더군요. 명예를 지키는 방법은 계약 기간이 끝날 때까지 사는 것밖에 없다는 결론을 내린 것이죠. 작고한 노스클리프 경은 자신이 공개하고 싶지 않은 사진이 신문에 실린 것을 보고는 편집장 앞으로 편지를 보냈다. 그런데 경이 그 사진을 더 이상 사용하지 말아주십시오. 저는 그것을 원치 않습니다. 라고 했을까? 아니다. 그는 더 고상한 동기에 호소하는 방법을 썼다. 사람이면 누구나 갖고 있는 어머니에 대한 존경과 사랑에 호소했다. 그는 이렇게 썼다. 그 사진을 더 이상 사용하지 말아주십시오. 어머니께서 좋아하지 않으십니다. 존 디 록펠러 이 세가 사진 기자들이 자신의 아이들을 쫓아다니며 사진을 찍어대는 것을 막을 때 쓴 방법도 이 고상한 동기에 호소하는 것이었다. 그는 나는 우리 애들 사진이 신문에 실리는 것을 원치 않소 라고 하지 않았다. 그는 우리 모두가 근본적으로 갖고 있는 아이들을 해치고 싶지 않다는 욕구에 호소하는 방법을 썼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왜 그런지는 여러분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중에도 자녀를 둔 분이 있을 텐데 아이들 얼굴이 너무 알려지면 별로 좋지 않다는 건 다 아는 얘기 아닌가요? 세터데이 이브닝 포스트, 레이디스 홈 저널 등을 소유한 백만장자 사이러스 에이치케이 커티스 씨도 처음에는 메인주 출신의 가난한 소년이었을 뿐이다. 그가 백만장자로 가는 화려한 경력을 쌓기 시작하던 초창기 시절, 그는 다른 잡지사처럼 원고료를 지불할 수가 없었다. 그리고 돈을 주어야만 글을 써주던 일 급 작가들을 고용할 수도 없었다. 그래서 그는 고상한 동기에 호소하는 방법을 사용했다. 예를 들면 그는 단지 일백만 달러를 들이고도 당시 최고의 명성을 날리던 작은 아씨들의 작가 루이자 메이 올컷 여사의 글을 받아내는 데 성공했다. 그 비결은 여사 본인이 아니라 여사가 가장 소중히 생각하는 자선단체 앞으로 수표를 발행하는 것이었다. 이 얘기를 듣고 비판론자들은 그런 건 노스클리프나 록펠러나 감상적인 소설가에게나 통하는 얘기지. 내가 돈을 받아야 하는 억센 인간들한테 그런 방법이 통하기나 하겠어? 하고 말할지도 모르겠다. 그 말이 맞을지도 모른다. 모든 경우 모든 사람에게 통하는 것은 이 세상에 없다. 만일 지금 거두고 있는 결과에 만족한다면 바꿀 필요가 없다. 하지만 만족하지 못한다면 시도해볼 만하지 않은가. 아무튼 편안한 마음으로 예전에 카네기 강좌 수강생이었던 제임스 엘 토머스 씨가 들려주는 실제 경험담을 들어보기 바란다. 한 자동차 회사의 고객 여섯 명이 이용료를 내지 않겠다고 했다. 청구서 전부를 거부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고 다들 어떤 항목이 잘못 계산되었다고 주장했다. 고객들 전부가 서비스를 받을 때 확인하고 서명했으므로 회사가 보기에는 회사가 옳았다. 그리고 그것을 고객들에게 얘기했다. 하지만 이것이 첫 번째 실수였다. 회사의 채권 파트 직원은 가다 청구되었다는 금액을 회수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조치를 취했다. 여러분이 보기에는 성공했을 것 같은가? 일. 각 고객을 방문해 납기일이 많이 지난 대금을 회수하기 위해 왔다고 퉁명스럽게 말했다. 이. 청구서는 완벽하며 조금도 의심할 여지가 없으니 고객이 완벽히 조금도 의심할 여지도 없이 틀렸다는 점을 명확히 했다. 삼. 자동차에 대해서는 회사가 고객이 꿈도 꾸지 못할 정도로 잘 알고 있다는 점을 은근히 비추었다. 그러니 다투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사. 결과 다툼이 일어났다. 이 중 하나라도 고객의 마음을 돌리고 분쟁을 종결시켰을까? 여러분도 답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상황이 이렇게 흘러 채권 파트 과장이 막 법적인 절차에 돌입하려는 찰나 다행스럽게도 부장이 이 일을 알게 됐다. 부장이 이 미납 고객들을 조사해 보았더니 지금까지 한 번도 체납한 적이 없는 사람들이었다. 대금 회수 방식에 문제가 있어도 단단히 있는 게 틀림없었다. 그래서 부장은 제임스 엘 토머스에게 이 악성 채권을 회수해달라고 요청했다. 토머스 씨가 취한 방법을 그의 입을 통해 직접 들어보자. 일. 고객 방문의 목적은 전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보기에는 아주 정확히 청구되었는데 오랫동안 납부되지 않고 있는 대금을 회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그런 말은 한마디도 꺼내지 않았습니다. 나는 회사가 어떤 서비스를 했고 어떤 점이 부족했는지 확인하고자 왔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나는 고객의 얘기를 듣기 전에 어떤 판단도 내리지 않겠다는 점을 명확히 했습니다. 고객에게 회사가 절대 오류가 없음을 주장하는 게 아니라고 얘기했습니다. 삼. 나는 고객에게 내 관심은 오로지 고객이 사용하는 차인데 그 차에 대해서는 고객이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있고 그 주제에 대해서는 최고의 권위자라고 얘기했습니다. 사. 나는 고객이 얘기를 하도록 하고는 주의 깊게 그리고 공감을 하며 그의 얘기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고객이 그토록 기대하고 원하던 것이었습니다. 오. 마침내 고객이 냉정을 찾자 그의 페어플레이 정신에 호소했습니다. 고상한 동기에 호소한 것입니다. 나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선 제 생각에도 이 일의 처리 절차가 아주 잘못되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직원 때문에 불편을 겪고 짜증나고 화도 나셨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인데 말입니다. 정말 죄송스럽고 회사를 대표해 사과드립니다. 여기 앉아서 선생님 말씀을 듣고 있자니 너무 공정하고 참을성 있으신 분이라는 생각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공정하고 참을성 있으신 분이니 한 가지 부탁을 드리고자 합니다. 선생님보다 이 일을 잘하거나 더 잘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 선생님에 대한 청구서가 있는데 선생님이 저희 회사 사장이라 생각하시고 이 청구서를 정정해 주시면 저도 안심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적으로 선생님께 맡기고 어떤 말씀을 하시든 그대로 하겠습니다.
고객이 청구서를 정정했을까요? 물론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자못 즐거운 것 같았습니다. 청구서 금액은 백오십 달러에서 사백 달러까지 있었는데 고객이 자기에게만 유리하게만 했을까요? 맞습니다. 한 사람은 그렇게 했습니다. 그 사람은 논란이 된 부분에 대해서는 한 푼도 낼 수 없다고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다섯 사람은 전액을 납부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의 가장 재미있는 대목은 그 후 이 년 안에 고객 여섯 명이 모두 새로운 차를 주문했다는 점입니다. 고객에 관한 아무런 정보가 없을 때 고객은 진지하고 양심적이며 믿을만하고 계산이 제대로 되었다는 확신이 들기만 하면 언제든 대금을 지급하고자 하는 사람이라고 전제하는 게 일을 해나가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출발점이라는 사실을 나는 경험을 통해 배웠습니다. 이 말을 조금 바꿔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사람들은 정직하며 자신들의 의무를 다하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이 원칙에서 벗어나는 사람들은 비교적 드물며 여러분을 속이려 드는 사람도 여러분이 그를 정직하고 똑바르며 공정한 사람으로 봐주면 대부분 호의적으로 반응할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러므로 상대를 설득하고 싶다면 다음의 방법을 따르라. 상대를 설득하는 방법 열 번째. 상대의 고상한 동기에 호소하라. 십일. 영화와 티비에서도 사용하는 방법. 수년 전 필라델피아 이브닝 불리틴은 위험한 소문에 시달리고 있었다. 악의적인 소문이 유포되고 있었던 것이다. 광고주들에게 문제의 신문이 광고는 너무 많고 뉴스는 너무 적어 독자를 잃고 있다는 얘기가 들어갔다. 소문을 잠재우기 위해 즉각 조치를 취해야 했다. 하지만 과연 어떻게 해야 하는가? 신문은 다음과 같은 방법을 썼다. 불리튼지는 어느 하루를 택해 그날 정규판 신문에 들어있는 모든 종류의 읽을 거리를 골라내고 분류해 한 권의 책으로 만든 뒤 책 제목을 하루라고 정했다. 불리튼지에 하루에 실린 뉴스와 특집을 뽑아낸 이 책은 무려 삼백칠 쪽으로 꽤 두툼해 이 달러를 받아도 충분했으나 불리튼지는 이 책을 단돈 이 센트에 팔았다. 이 책의 출간은 불리튼지가 엄청나게 많은 양의 재미있는 기사를 싣고 있다는 사실을 극적으로 보여주었다.
이 책은 몇 날 며칠 동안 숫자를 대고 주장하는 것보다 더 생생하게, 더 재미있게, 그리고 더 인상적으로 사실을 전달했다. 케네드 구드와 젠 카우프만이 지은 사업가 쇼맨십이라는 책에는 연출을 통해 매출을 신장한 다양한 사례가 생생하게 그려져 있다. 예를 들면 일렉트록스가 냉장고를 팔 때 얼마나 조용한지를 극적으로 보여주기 위해 고객의 귀에 성냥 끊는 소리를 들려준 일, 일 점 구오 달러짜리 모자에 명배우 앤 소던의 자필 서명을 넣음으로써 유명인을 활용한 사례가 된 시어즈 로박사의 카탈로그, 움직이는 윈도우 디스플레이가 멈출 경우 관심도가 팔십 퍼센트나 감소한다는 것을 보여준 조지 웰바움, 미키마우스가 백과사전의 이름에 오르게 된 사연과 장난감에 미키마우스의 이름을 붙임으로써 망해가던 회사가 기사회생한 일, 이스턴 항공이 창가를 더글러스 항공의 실제 조종간처럼 만들어 고객들을 창가에 앉도록 유도한 일, 해리 알렉산더가 자사 제품과 경쟁사 제품이 벌이는 가상의 복싱 시합을 방송해 세일즈맨들의 사기를 북돋워주던 일, 우연히 캔디 디스플레이에 조명을 비추었더니 매상이 두 배나 늘어났던 사례, 크라이슬러사가 자기 회사 자동차가 얼마나 튼튼한지를 보여주기 위해 차 위에 코끼리를 올려놓은 일 등등이 그것이다. 뉴욕대의 리처드 보든과 엘빈 비스는 일만 오천 건에 달하는 매출 상담을 분석하고는 토론에서 이기는 법이라는 책을 썼고 같은 주제로 판매의 여섯 가지 원칙이라는 강의를 했다. 이후에 이 책은 영화로도 만들어져 수백 개 대기업의 판매 사원들이 이 영화를 보았다. 이것들은 그들이 발견해낸 원칙을 설명할 뿐만 아니라 실제로 구현해서 보여주기도 한다. 관객들을 앞에 두고 논쟁을 붙여 판매하는 좋은 방법과 나쁜 방법을 보여주는 것이다. 요즘은 연출의 시대다. 단순히 사실을 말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사실을 생생하고 재미있게 극적으로 제시해야 한다. 쇼맨십을 사용하지 않으면 안 된다. 영화나 라디오, 티비에서도 그렇게 하고 있다. 관심을 끌고 싶으면 여러분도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쇼윈도 디스플레이 전문가들은 극적 연출의 마력을 잘 알고 있다. 예를 들면 새로 쥐약을 개발한 어느 업체는 대리점 쇼윈도에 살아있는 쥐 두 마리를 전시하도록 했다. 그러자 그 주 매출이 평소보다 다섯 배나 증가했다. 아메리칸 위클리지의 제임스 비 보인트는 상세한 시장조사 보고서를 브리핑해야 하는 상황에 있었다. 그의 회사는 유명한 콜드크림 브랜드에 대한 방대한 조사를 막 마친 상태였다.
경쟁업체의 가격 인하에 대응하기 위한 자료를 즉시 제공해줘야 했다. 자료를 요청한 사람은 광고업계에서 막강하고 가장 영향력이 가장 컸다. 더구나 첫 번째 브리핑에서 이미 한 번 실패를 맛본 상황이었다. 보인튼의 말을 들어보자. 지난번 브리핑에서 쓸데없이 조사 방법론에 대해 다투느라 시간을 다 보내고 말았습니다. 그도 우기고 나도 우겼죠. 그는 내 방법이 틀렸다고 말하고 나는 내 방법이 옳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노력했습니다. 결국 내가 이겨서 만족스럽기는 했지만 시간이 다 가버려 회의가 끝나버렸습니다. 본론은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말입니다. 두 번째 갈 때는 숫자나 데이터를 도표화하는데 신경도 쓰지 않았습니다. 나는 그 사람을 찾아가서 사실을 극적으로 제시했습니다. 사무실에 들어갔더니 그 사람은 전화 중이었습니다. 그가 전화로 얘기를 하는 사이 나는 가방에서 콜드크림 서른두 개를 꺼내 그의 책상 위에 늘어놓았습니다. 다 그가 아는 제품이었습니다. 그의 경쟁사 제품들이었으니깐요. 콜드크림 병마다 시장조사 결과가 적힌 메모지를 붙여놓았습니다. 각각의 메모지가 간단하게 자신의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극적인 방식으로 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냐고요? 다툴 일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기존과 다른 신선한 방식이었으니깐요. 그는 하나씩 콜드크림 병을 들어올리며 붙어있는 메모지의 내용을 읽었습니다. 그러면서 대화가 편하게 오갔습니다. 추가적인 질문도 있었습니다. 그는 상당히 관심을 보였습니다. 원래 보고서 설명에 허락된 시간은 십 분이었지만 그 십 분이 지나고 이십 분이 지나고 사십 분이 지나더니 결국 한 시간이 지날 때에도 우리는 대화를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이번에 갖고 온 자료는 지난번과 똑같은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극적인 효과와 쇼맨십을 사용한 이번과 지난번의 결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그러므로 상대를 설득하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해보라. 상대를 설득하는 방법 열한 번째. 당신의 생각을 극적으로 표현하라. 십이. 방법이 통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하라. 찰스 슈워브가 경영하는 공장 중에 생산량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공장이 있었다. 슈워브가 공장장에게 당신처럼 유능한 사람이 있는데 왜 실적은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거요? 하고 물었더니 공장장은 저도 모르겠습니다. 달래봐도 밀어붙여봐도 화를 내거나 심지어 다 해고해버리겠다고 위협을 해도 통하지 않습니다. 직원들이 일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라고 대답했다.
마침 저녁 시간이라 야간 근무조가 투입될 시간이었다. 슈워브는 분필을 하나 달라고 하고는 근처 직원에게 이번 조는 오늘 용해 작업을 몇 번이나 했소? 라고 묻더니 직원이 여섯 번이라고 대답하자 아무 말 없이 바닥에 육이라고 크게 쓰고는 가버렸다. 야간 근무조가 들어와서 바닥에 육이라는 숫자가 있는 것을 보고 이게 뭐냐고 묻자 주간 근무조 직원은 사장님이 오늘 다녀가셨는데 오늘 용해 작업을 몇 번 했냐고 묻기에 여섯 번 했다고 말씀드렸더니 바닥에 육이라고 쓰고는 가버리셨다. 고 대답했다. 다음날 아침 슈워브가 다시 공장으로 갔다. 전날 야간 근무조가 육이라는 숫자를 지우고 칠이라고 써놓았다. 그날 출근한 주간 근무조는 바닥에 칠이라는 숫자가 커다랗게 쓰여 있는 것을 보았다. 야간 근무조가 주간 근무조보다 더 낫다고 생각한다 이거지? 주간 근무조는 야간 근무조의 콧대를 꺾어주고 싶었다. 그래서 정열적으로 작업에 매달렸다. 마침내 그날 일을 끝내고 나가면서 그들은 십이라는 엄청난 숫자를 커다랗게 써놓았다. 상황이 개선되고 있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다른 공장에 비해 생산량이 한참 떨어지던 이 공장은 순식간에 다른 공장보다도 더 많은 생산을 해내기 시작했다. 비결이 무엇이었을까? 찰스 슈워브는 이렇게 말했다. 일이 되게 하려면 경쟁심을 자극해야 합니다. 돈벌이에 급급한 치사한 경쟁심이 아니라 남보다 앞서고 싶다는 경쟁심 말입니다. 남보다 앞서고 싶다는 욕구, 도전, 과감히 덤비기. 이런 것이야말로 용감한 사람들에게 호소할 수 있는 절대적인 방법이다. 도전하지 않았다면 시어도어 루스벨트는 결코 미국 대통령이 되지 못했을 것이다. 러프라이더 연대를 모집해 스페인과의 전쟁에 참전했던 루스벨트는 전쟁이 끝나고 쿠바에서 귀국하자마자 뉴욕 주지사로 선출되었다. 하지만 반대파가 그가 더 이상 뉴욕주의 법적 거주자가 아님을 발견해내자 지레 겁을 먹은 루스벨트는 사퇴하고자 했다. 이때 뉴욕 출신의 거물급 상원의원인 토머스 콜리어 플래트가 루스벨트에게 도전 의욕을 불러일으켰다. 그는 갑자기 루스벨트를 찾아가 이렇게 호통쳤다. 스페인전의 영웅이 갑자기 겁쟁이가 되었단 말인가? 루스벨트는 싸우기로 마음을 굳혔고 그 결과 부통령을 거쳐 대통령까지 될 수 있었다. 도전은 그의 삶을 바꿔놓았을 뿐만 아니라 미국 역사에까지 지대한 영향을 끼쳤다.
찰스 슈워브는 도전이 가진 엄청난 힘을 알고 있었다. 플래트 상원의원도 그랬고 알 스미스도 그랬다. 알 스미스가 뉴욕 주지사였을 때 그는 어려운 문제에 봉착한 적이 있었다. 데블스 아일랜드 서쪽에 자리한 싱싱 교도소에는 소장이 없었다. 스캔들과 추잡한 소문들이 교도소 안팎을 넘쳐나고 있었다. 스미스 주지사는 싱싱 교도소를 관리할 강력한 사람, 철인이 필요했다. 누구를 보낼 것인가? 그는 뉴 햄프턴에 있던 루이스 이 로스를 불렀다. 싱싱 교도소를 맡아주는 게 어떤가? 로스가 오자 그는 가볍게 말을 꺼냈다. 경험 많은 사람이 필요하다네. 로스는 난감했다. 그는 싱싱 교도소의 위험을 잘 알고 있었다. 그것은 정치적 인사였고 정치 동향에 따라 흔들리는 자리였다. 교도소장은 수시로 바뀌었다. 어떤 때는 삼 주 만에 바뀌기도 했다. 앞으로의 경력도 생각해야 하는데 과연 위험을 감수할 만한 일일까? 그가 망설이는 것을 보고 스미스는 몸을 뒤로 젖혀 의자에 기대고는 웃음을 지으며 이렇게 말했다. 아직 젊은 친구니 겁먹는 거 가지고 탓하지는 않겠네. 그 자리가 힘든 자리긴 하지. 그 자리를 책임져줄 거물급 인사를 찾아보기로 하겠네. 이렇게 스미스는 로스의 도전 의욕을 자극하고 있었다. 로스는 거물급 인사를 필요로 하는 자리에 도전한다는 생각에 마음에 들었다. 결국 그는 싱싱 교도소로 갔다. 그리고 거기서 교도소장으로 오랫동안 재임하며 살아있는 교도소장으로 가장 유명한 사람이 되었다. 그가 쓴 싱싱 교도소에서 보낸 이만 년이라는 책은 수십만 부나 팔렸다. 그는 방송에도 나갔으며 교도소 생활에 대한 그의 이야기를 토대로 수십 편의 영화가 만들어졌다. 수감자들은 인간적으로 대하는 그의 방식은 교도소 개혁이라는 측면에서 기적을 만들어냈다. 파이어스톤 타이어 앤드 러버 컴퍼니를 설립한 하비 에스 파이어스톤은 이렇게 말했다. 돈만으로는 좋은 사람들을 데려오거나 붙들 수 없습니다. 게임 자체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말은 성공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좋아한다. 게임, 자기 표현의 기회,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고 남보다 앞서고 이길 수 있는 기회. 도보 경주나 고함 지르기 시합, 파이 먹기 대회 등이 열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남보다 앞서고자 하는 욕망, 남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욕망 말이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 그 중에서도 용기 있는 사람, 정열이 넘치는 사람을 설득하고 싶다면 다음 방법과 같이 해보라.
상대를 설득하는 방법 열두 번째, 도전 의욕을 불러일으켜라. 상대를 설득하는 열두 가지 방법. 첫 번째, 논쟁에서 이기는 방법은 논쟁을 피하는 것뿐이다. 두 번째, 상대의 의견을 존중하라. 상대의 잘못을 지적하지 말라. 세 번째, 잘못을 했을 경우에는 빨리 분명하게 잘못을 인정하라. 네 번째, 우호적으로 시작하라. 다섯 번째, 상대가 선뜻 네네라고 대답할 수 있게 만들어라. 여섯 번째, 나보다도 상대가 더 많이 얘기하게 하라. 일곱 번째, 상대가 스스로 생각해냈다고 느끼게 하라. 여덟 번째, 상대의 처지에서 사물을 보려고 진심으로 노력하라. 아홉 번째, 상대의 생각과 욕구에 공감하라. 열 번째, 상대의 고상한 동기에 호소하라. 열한 번째, 당신의 생각을 극적으로 표현하라. 열두 번째, 도전 의욕을 불러일으켜라.